네, 괜찮아요. 안 돼. 시작할게요. 10쪽이에요. 집합. 뭐라고 써져 있냐면요. 어떤 기준에 따라 대상을 분명하게 정할 수 있을 때 그 대상들의 모임이라고 되어 있어요. 여기서 중요한 거는 단어 줄게. 분명하고 그때의 모임이에요. 잠깐만요. 분명하고 분명한 것들을 모아둔 것이야. 무슨 말이냐면요. 예를 들어서 여기를 키가 큰 사람들 모임이라고 할게. 그러면 여러분들 서장훈 알아요? 서장훈? 요즘에 TV에 나오는? 여기는 표기법, 이건 내가 쓰는 거 따라서 쓰면 돼요. 집합은 이렇게 중괄호로 써요. 여기에 서장훈이 있겠네. 나는 내 키가 172밖에 안 돼가지고 난 여기에 못 들어가요. 유승이 키 얼마니?
77이요.
크고 있니다?
모르겠어요.
안 재봐? 더 커야 돼. 공부 아니 잠깐만. 녹화 중이니까. 개인적인 생각인데요. 공부 <laughs> 잘하는 것보다 키 크는 게 더 중요해. 그러니까 키 꼭 커야 돼요. 그러니까 많이 재야 돼. 라고 하면 이제 학부모님들이 싫어하니까. 채이는 키 크고 나는 키 큰 여자를 좋아해서. 어쨌든 그래서 유승 서장훈에 비하면 너무 작은데 벌써 뭐 이렇게 쓸게. 그럼 얘는 집합이 맞아요? 나 키 큰 사람들 써놨잖아. 집합 맞아?
요것 때문에 얘는 집합이 아니에요. 무슨 말이냐면 분명히 뭐 진짜 키 큰 사람 써볼까 여기다가? 또 누구 있지? 유명한 농구 선수가 키 큰 사람 누구 있지? 뭐 있어요? 농구 선수 뭐 이렇게 있으면은 키 큰 사람들인데 그래도 집합이 아니에요. 왜 아니냐면 분명하지가 않아요. 뭐 세계에서 제일 키 큰 사람이 누군지 모르겠는데 뭐 한 230 되거든요. 제일 키 큰 사람이 서장훈이 207cm예요. 근데 세계에서 제일 키 큰 사람은 240 정도 돼. 예를 들어서. 그러면 이 사람이 보기에는 30cm나 작으니까 서장훈이 얘는 키 큰 사람이 아니야. 이 사람한테 비교하면. 나한테 비교하면 키 큰 사람이지만. 그래서 <clears throat> 분명해야 돼. 분명하게 놓아둬야 돼요. 그래서 얘는 집합이 안 돼. 그러면은 이건 집합이 될까 봐 되는지 봐봅시다. 3보다 작은 자연수. 이렇게 돼 있어. 3보다 작은 자연수들의 모임. 3보다 작은 거 뭐 있어요? 1하고 2하고. 더 있어? 더 없어. 봐봐. 3보다 작은 자연수들. 1, 2 말고 다른 거 더 말할 수 있어요? 없어. 그래서 얘는 집합이 맞아. 정확하게 말할 수 있어야 돼. 그것들 모아둔 거예요. 그러면은 잠깐만, 바로 가서 한번 봐볼까? 13쪽 가볼래? 13쪽에 1번. 우리 반에서 키가 가장 작은 학생들의 모임이래요. 1번이. 아, 키가 작은 학생들의 모임. 그렇지. 키가 작은 학생들의 모임. 이거는 집합이 맞아요? 맞다.
반에서
아, 반에서 키가 작아도, 아, 그래요. 그럴 수도 있지만 그래도 키가 작은 학생들의 모임이잖아요. 그러면은 봐봐. 반에 10명이 있어. 그럼 키 순으로 쭉 나열했잖아. 제일 키 큰 아이, 제일 작은 아이가 있어. 여기서 키가 작은 학생들이라 그랬잖아요. 그럼 키가 작은 게 몇 등부터 몇 등까지가 작은 거야? 그 기준이 없단 말이지. 됐어. 그래서 1번은 집합이 돼, 안 돼? 안 돼.
2번 예쁜 여학생들의 모임. 이거 뭐라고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 예쁘다의 기준이 없잖아. 내가 봤을 때 예쁠 수 있지만 유승이가 봤을 때 안 예쁠 수도 있는 거니까. 3번 우리 학교에서 혈액형이 B형인 학생들의 모임. 이거는 돼요, 안 돼요? 집합이?
돼요.
집합이 돼요, 안 돼? 돼요.
돼요.
B형은 우리가 혈액형이 A, B, A, B, 뭐 O 이렇게 있잖아요. 이 B형인 학생들은 정확히 말을 할 수 있잖아. B형인 사람 손 들어볼래요? 한 명. 이렇게 얘는 유승이밖에 없잖아. 이렇게 쓸 수 있으니까 정확하게. 얘는 맞아. 그 다음에 4번 키가 170에 가까운 사람들. 이건 집합이 돼, 안 돼? 그렇지, 안 돼. 170에 가깝다는 기준이 없어. 5번 이건 했네요, 내가. 3보다 크고 10보다 작은 자연수들의 모임. 돼, 안 돼?
돼요.
오케이. 이렇게 정확하게 쓸 수 있는 것만 집합이야. 돼요? 돌아옵시다. 굳이 책을 펼 거면 10쪽을 펴면 될 것 같긴 해요. 그러면 이제 원소라는 걸 설명할게. 원소라는 거는 집합 뭐 구성원이라고 할까? 뭐 책에는 뭐 집합을 이루는 대상 하나하나라고 되어 있는데 구성원이라고 할게. 그러니까 여기 집합 B가 있어. B는 3보다 작은 자연수들의 모임이니까 내가 1하고 1을 써놨어. 그러면은 요거 잠깐만 1, 2 이렇게 쓰면 요거 1, 얘도 원소고 2도 원소야. 다시 3보다 작은 자연수들을 모아놨어. 그래서 1, 2 이거 전체가 집합이고 이 전체가 집합 이고 집합 중괄호 안에 써져 있는 것들, 이것들이 원소예요. 됐죠? 그러면은 이제 여기까지 뭐 크게 어려운 거 없고 용어 정리한 거고, 이제 여기서부터가 시작. <clears throat> 이 집합과 원소하고의 관계를 설명할 거야. 관계를. 지금 여기 보통 집합은 대문자로 많이 써요. 집합 B가 있어. B가 있고 원소 1이 있어요. 1이 있어. 지금 1이, 원소 1이 원소 집합. 원소 1이 집합 B에 들어가 있어, 안 있어?
들어가 있어요.
들어가 있어. 여기 안에 있잖아 지금 1이. 그러면은 기호로 요렇게 써요. 삼지창으로. 여긴 이유가 없어. 그냥 이렇게 쓰기로 약속을 한 거야. 다시 <clears throat> 집합 B 안에 원소 1이 있으면 삼지창을 써주면 돼. 그러니까 삼지창의 왼쪽은 원소가 나와. 삼지창의 오른쪽에는 B가 나와요. 아니 B래. 집합이 나와. 됐어? 삼지창의 왼쪽은 1, 오른쪽은 B. 그러면은 2가 있고 B가 있어. 원소 2와 집합 B의 관계는 집합 B에 2가 있어 없어? 있어. 그럼 여기다 뭐 쓰면 돼?
진짜.
삼지창 쓰면 돼. 됐죠? 한 번 더 해볼게. B가 있고 3이 있어. 원소 3 집합, 사실 원소로 하면 안 되지만 상관없어요. 원소 3 집합 B 3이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 없을 때는 삼지창을 써놓고 당연히 어떻게 하겠어? 1을 그어요.
네.
우리 같다, 같지 않다 이렇게 하잖아요. 똑같이 그으면 돼. 됐죠? 아, 그리고 우진쌤은 혹시나 내가 틀린 게 있으면 말해줘요.
네네.
이렇게 돼요. 됐죠? 다시 삼지창은 원소하고 집합의 관계를 말해주는데 이 원소가 집합 B 안에 있으면은 삼지창, 없으면은 짝대기 그어서. 됐지? 봅시다. 다시 13쪽으로 가볼까? 13쪽 2번 봐볼게. 30 이하의 5 양의 배수의 집합이 A. 어이구. A는 30 이하 그리고 5의 배수래. 그러면은 A는 뭐라고 쓸 수 있어요? 5의 배수니까 5의 배수니까 5, 10, 15, 20, 25, 30. 30 이하니까 30까지만 쓴 거야. 됐죠? 이렇게 돼요. 해봅시다. 1번 4가 A에 이걸 뭐 읽을 때는 속하지 않는다라고 읽어요. 4 있어 없어?
없어요.
맞는 말 틀린 말?
맞는 말.
맞는 말. 5 A 이렇게 돼 있네요. 5 여기 있어 없어?
있어요.
있어. 맞는 말 틀린 말?
맞는 말.
12 A 12가 없네요. 맞는 말 틀린 말?
틀린.
틀린 말. 이렇게 돼야 되겠지.
18 여기 쓸게. 18 A 이렇게 돼 있네. 18 여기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 맞는 말 틀린 말?
맞는 말.
맞는 말. 30 A 여기 있으니까 이렇게 되면 되겠네. 좋고 잠시만요. 12쪽에 1, 2번 하고 13쪽에 아래 있는 거 6, 7번 풀어볼까요, 지금? 이거 이제 봐주시면 돼요. 저랑 같이. 끝낼까 볼까?